리니지W 무과금 다계정을 하고 있는 또다른천국입니다. 어, 열두 시 세계수 라돈 공략을 위해서 좀 접속 대기 중이고요. 세팅은 다 끝났고, 그러면은 입장만 하면 됩니다. 이제 입장만 하면 되는데, 일 번 컴퓨터는 오십육 분에 입장할 예정이고요. 이 번 컴퓨터는 이씨, 안 바뀔 거. 헤헤. 뭘 만들려고 했었는데 생각이 안 나네. 이 번 컴퓨터는 입장 열리면 바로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뭐야, 어, 세팅은 다 끝났고 입장이 떴네요. 입장은 떴고, 일단 이 번 컴퓨터부터 입장을 하겠습니다. 입장, 입장, 입장. 오케이, 입장. 뭔 놈의 렉이 이렇게 또. 자, 오케이. 음.
오케이. 이 번 컴퓨터는 세팅이 다 끝났고요. 일 번 컴퓨터 입장을 하겠습니다. 일 번 컴퓨터는 다른 거 없이. 어우, 이 빨간 애들은 뭐야. 아우, 야씨. 가급적이면 내 캐릭이 다 한꺼번에 있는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가급적이면은 어저께 그 영상을 좀 빨리 끄긴 했는데, 어저께는 소나무를 라돈에서 캐릭이 다 하나씩 어떻게 하다 보니까 총에서 세 개를 먹었어요. 세 개를 먹어가지고 누가 일 번만 없구만. 좋았어. 일 번만 이동. 어허 어허. 예, 이렇게 할까요? 약간 좀 불리하긴 한데 세 캐릭이 같이 들어왔으니까 그냥 세 캐릭 들어온 데에서 하기로 하고요. 어차피 뭐 시간도 뭐 어떻게 나오든 뭐 대충 해도 생-, 해도 상관이 없긴 한데, 여기서 아이템 못 먹는 자꾸 이런 빈도가 좀 높아져가지고 가급적이면 내 캐릭을 다 써 한 방에 들어가는 게 좋긴 한데 그게 쉬운 게 아니라 가지고. 자, 대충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일 분 남았을 때까지 한번 계속 해보겠습니다. 일 분 남았을 때까지. 야, 이거 안되겠다. 빠른 포기가 좋을 수도 있다는, 그냥 하겠습니다. 어차피 안 될 것 같고. 아이쿠야. 예, 세팅은 다 끝났고 시작까지는 이제 삼십오 초 정도 남았네요. 어저께는 이제 얘기하다가 좀 말을 말았긴 했는데, 소나무를 이제 세 개나 먹었어요. 이게 뭐 캔나무 서버 하나하고 뭐 각 어떻게 하다 보니까 세 개를 먹어서, 예, 이제 곧 시작하겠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오늘도 어저께처럼 소나무를 한 세 개 정도 먹었으면 좋겠네요. 세 개 정도 먹었으면 좋겠고, 예, 시작합니다. 으이샤, 시작이 됐고, 예, 시작은 됐고, 어, 어떻게 하면 아이템을 먹을 수 있을지 한번 고민을 해보죠. 뭐 고민할 것도 없이 뭐 딜을 많이 해야지 먹는 건데, 어떻게 딜을 많이 넣냐가 제일 큰 문제긴 하죠. 어떻게 딜을 넣을 것인가. 지금 제가 낼 수 있는 최고의 그 극딜 뭐 다 빨 거 다 빨았습니다. 뭐 진주부터 해가지고 용기, 진주, 정강, 아무튼 빨 수 있는 거 싹 다 빨았고요. 이러고도 못 먹는 경우가 허다하죠. 요 며칠 계속 한 일주일 넘게 계속 못 먹었죠. 근데 어저께 좀 아이템 좀 먹고, 아이템이라고 할게 뭐 소나무밖에 안 나오지만은 소나무 먹고, 어... 뭐 소나무 먹는 게 문제가 아니라 하기야 뭐 소나무 까가지고 뭐 좋은 게 나와야 되는데 아이템이라고 맨 떨어지는 게 소나무밖에 없으니 이놈의 망할 놈의 게임은 아유 참 답도 없습니다. 답도 없어. 답도 없고요.
음. 별탈 없이 무탈하게 클리어를 했으면 좋겠네요. 미리 세팅을 해놔야겠다. 칠 분대니까 아직 뭐 클리어가 될 것 같진 않고, 어차피 숙제 던전은 이제 하나 남았거든요. 원래 이제 총 이제 몽성까지 해가지고 지금 세 개를 두 시간씩 돌아야 되는데, 아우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게 여섯, 여섯 시간씩 돌려준다는 게 어차피 넣고 이제 자동 사냥 돌려주면 상관이 없긴 한데 생각보다 시간을 많이 먹더라고요. 이게 지금 작업을 이게 여섯 시간씩 돌리는 게. 스킬이 안 들어가는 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Blood to Soul 써주면은 알아서 triple arrow가 나갑니다. Triple arrow 나가죠. 스킬 안 들어가는 거는 이렇게 불툴 써줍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어, 여기서 오 분 이하 때에서 이제 클리어를 하면은 이제 아이템 먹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제가. 왜 그러냐면은 딜이 높, 다른 사람이 높으면은 빨리 클리어가 되거든요. 빨리 클리어가 되면은 제가 먹을 확률이 낮아지는 거고, 늦게 클리어되면 그만큼 딜을 많이 넣는 사람이 적다는 얘기니까 그러면 제가 아이템을 먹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오 분대죠. 한 사 분대나 삼 분대쯤 되면은 제가 먹을 확률이 높고, 오 분대면은 조금 위험하죠. 조금 위험하고, 이제 사 분대면 이제 조금만 있으면 떨어지겠네요. 못 먹었나? 아, 못 먹었네. 아씨, 아깝네. 먹었어요. 먹었고 하나 먹었습니다. 아, 소나무 두 개 떨어졌는데 하나밖에 못 먹었네요. 뭐 그래도 뭐 성공했죠. 성공한 거고, 이제 이 번 컴퓨터. 어. 환장이하고 여럿 남았는데 한 장이, 한 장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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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장 먹어, 한 장 먹어, 한 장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못 먹었나? 아이, 못 먹었어. 아이씨. 못 먹었고요. 한 장이도 안타깝네요. 먹을 수 있었는데. 지금 봅시다. 이제 오십이, 이제 오십삼, 이거 업을 해서 오십삼 기사가 됐고, 다크엘프가 사십팔 렙이 됐습니다. 사십팔 렙에서 두 개가 남았는데, 얘가 아이템을 먹을 수 있을지. 뭐 떨어져야 먹는 거니까 일단 봅시다. 먹을 수 있을지. 열심히 극딜을 넣고 있고요. 삼 분대 뭐 이렇게 됐으니까 이러면 이제 제가 아이템 먹을 확률이 높죠. 더군다나 다크엘프기 때문에 적수가 저 하나밖에 없네요. 방에. 와, 놀라워라. 에에에에. 먹으러 가자 좀. 얘야. 아, 못 먹었어. 다크엘프 나왔네. 다크엘프 하나. 아이템 못 먹었지만은 얘는 먹을 수 있을 겁니다. 다크엘프는 삼 분대. 야, 이러면 딜을 다크엘프니까 제가 거의 뭐 무한으로, 무한에 제가 딜이 제일 세다고 봐야죠. 이 분대인데, 이 분대 세상에. 이 분대인데 클리어를 못하고 있어? 와, 심각하다, 심각해. 이렇게 안 죽어? 와, 이 정도라고? 얼마나 딜이 안 나오길래 세상에. 와, 라돈을 이러다가 진짜 와. 오, 좋았어. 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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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야, 먹을 수 있어. 아, 못 먹었어. 와. 야, 내가 딜을 그렇게 넣었는데 다크엘프가 못 먹었단 말이야? 와, 말도 안 돼.
어, 아무튼 뭐 클리어는 다 했고요. 소나무 하나밖에 못 먹었네요. 어저께는 세 개나 먹었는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 아쉽긴 하지만 으쌰. 어, 다음 영상 이제 세 시에 스피드 공략 영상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